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갑자기 왜 FPS 이야기냐고요? 사실 반갑습니다 여러분, 퀘이사존 볼타입니다. 1인칭 슈팅게임 FPS는 게임 시장의 강자였지만 어느 정도 진입 장벽이 있었는데요. 하지만 이 게임의 등장으로 대중적인 인기를 얻게 되었죠. 블리자드가 만든 그 게임 오버워치입니다. 갑자기 왜 FPS 이야기냐고요? 사실 오버워치 케이스가 입고됐거든요. NZXT는 자신들이 판매하는 케이스에 그간 대작 게임 타이틀과 컬래버레이션을 진행한 적이 있습니다. 특히 배틀그라운드 에디션에선 지름님이 총을 메고 풀밭을 기어가는 진풍경도 볼 수 있었죠. 그리고 오늘 소개할 케이스 또한 이런 스페셜 에디션의 연장선인데요. 바로 NZXT H500 오버워치입니다. 지금으로부터 3년 전 시대를 풍미했었던 블리자드의 역작 오버워치의 로고와 컬러 아이덴티티를 그대로 흡수한 케이스인데요. 전면에는 익숙한 감귤 컬러와 화이트가 매칭되어 세련미가 느껴집니다. 뒷면 역시 나 오버워치 전용 케이스입니다 라는 포스를 풍기듯 아주 큼지막한 로고와 스펠링이 각인되어 있는데 도장 상태 역시 아주 깔끔합니다. 내부에는 NZXT만의 고유한 특징인 선정리홀 가림막이 자리잡고 있는데 이마저도 감귤 컬러가 그대로 적용됐습니다. 블랙과 감귤이라니 마치 치트키 같은 조합이군요. 기본 제공되는 쿨러는 AER-F120인데요. 후면과 상단에 각각 한 개씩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면이 막혀있는 케이스라고 해도 일반적인 bundle cooling fan 치고는 상당히 후한 평가를 받았던 제품이기 때문에 내부의 뜨거운 공기를 배출하는 능력은 기대해 볼 수 있겠죠. 편의성 측면 또한 돋보이는데요. 240과 280mm 크기의 라디에이터를 전면에 부착할 경우 쿨링 팬 장착이 용이하게끔 별도의 가이드가 제공되고요. SSD의 경우 전용 트레이를 통해 손쉽게 위치 변경이 가능하죠. 추가로 제공되는 케이블 라우팅 키트 역시 선정리 측면에선 분명한 이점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쉬운 부분도 있었는데요. 케이스의 LED 전원 스위치가 전면이 아닌 후면에 자리 잡고 있어서 조작하기가 다소 불편했다는 점입니다. 또한 오버워치가 출시됐던 2016년 그리고 게임이 흥행 곡선을 그리던 2017년을 벗어나 3년이 지난 2019년에 출시되었다는 점은 다소 늦은 등장이 아닐까 생각되는군요. 물론 이미 뽕이 다 빠져버린 국내에 비해 해외의 경우 아직도 오버워치의 인기와 위상이 대단하니 의미가 전혀 없는 것은 아니겠지만요. 지금까지 NZXT의 Special Edition H500 오버워치였고요. 저는 퀘이사존 볼타였습니다. 감사합니다.